배우 최현욱은 2002년 1월 30일 인천광역시 중구 송학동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과 끈질긴 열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오늘날 한국 연예계의 신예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인생과 연기 활동은 단순한 배우의 경계를 넘어 스포츠, 예술, 패션 등 다방면에 걸쳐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배우 최현욱의 생애와 경력을 통해 그가 지닌 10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소개하고 그의 인생 여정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한다. 1. 어린 시절부터 빛난 스포츠 열정과 야구 경험. 최현욱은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야구에 열정을 쏟으며 운동선수로서의 기초를 다졌다. 그의 야구 인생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진정한 열정의 발로였는데 2017년 수원북중학교 3학년 재학 시절에는 제47회 대통령기 전국중학야구대회에서 포수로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며 도루상까지 받는 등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였다. 이 시절의 경험은 단순한 운동 능력을 넘어 팀워크와 리더십, 그리고 끈기와 인내의 가치를 몸소 체험하게 한 소중한 시간이었다. 야구 선수로서의 꿈은 최현욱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차분하면서도 열정적인 성격은 경기장에서뿐만 아니라 이후 연기자로서의 모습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다. 비록 고등학교 시절 부상으로 인해 야구를 접게 되었지만 그가 쌓은 스포츠 정신과 경쟁심은 지금의 연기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또한 야구에 대한 애정은 현재까지도 이어져 SSG 랜더스의 팬으로서 홈경기에서 시구를 하며 팬심을 자랑하는 등 그의 일상 곳곳에 살아있다. 2. 웹드라마 데뷔와 빠른 연기 진입. 최현욱은 2019년 웹드라마 리얼 타임 러브를 통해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뎠다. 그는 데뷔작에서 문예찬 역을 맡으며 그 즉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매력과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였다. 웹드라마라는 새로운 매체를 통해 데뷔한 그의 시작은 전통적인 방송 매체를 거치지 않고도 충분한 주목을 받을 수 있음을 증명하며 디지털 시대의 흐름에 발맞춘 배우의 도전 정신을 보여준다. 이후 2020년에는 리얼 타임 러브 파트 2와 웹드라마 만진남녀에서 각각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그의 이름은 점점 더 알려지기 시작했다. 초기 웹드라마 활동은 최현욱이 단순히 눈에 띄는 외모와 청춘의 이미지만이 아니라 각 캐릭터에 몰입하는 능력과 감성적인 연기력으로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와 같은 도전적인 시작은 그가 앞으로 지상파와 OTT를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에서 주연을 맡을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 3. 지상파 드라마 모범택시에서의 인상적인 도약. 최현욱의 연기 인생에 있어 전환점이 된 작품 중 하나는 2021년 SBS 드라마 모범택시이다.
이 작품에서 그는 악랄한 학교폭력 가해자인 박승태 역을 맡아 짧은 출연 분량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학교폭력이라는 사회적 이슈를 담은 드라마에서 그의 열연은 단순한 외모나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고 극의 분위기와 캐릭터의 심리를 섬세하게 표현해냈다는 평가를 받았다. 모범택시에서의 연기 활동은 최현욱에게 신인상을 안겨주었고 이후 그의 연기 경력에 있어 중요한 발판이 되었다. 그는 극중에서 보여준 감정의 깊이와 캐릭터에 대한 섬세한 해석으로 많은 시청자와 평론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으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역할에 도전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다. 4. SBS 드라마 라켓소년단에서의 새로운 변신. 같은 해 최현욱은 SBS 드라마 라켓소년단에서 배드민턴 선수 나우찬 역을 맡아 또 한 번 연기 변신을 시도했다. 이 작품은 중학생 배드민턴 선수들의 스토리를 중심으로 전개되었지만 최현욱은 젊은 배우답지 않은 깊이 있는 캐릭터 해석으로 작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켰다. 그의 캐릭터는 단순한 운동선수 이상의 매력을 지니고 있었으며 친구들과의 케미스트리와 열정적인 경기 장면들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진한 감동을 선사했다. 라켓소년단을 통해 그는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며 차세대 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이 작품에서의 경험은 그에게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으며 이후 작품들에서도 자연스럽게 그의 연기력이 드러나게 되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5. 25, 21에서 보여준 로맨틱 감성. 2022년 최현욱은 TVN 드라마 25, 21에서 주인공 문지웅 역을 맡아 순정적인 캐릭터와 능청스러운 매력을 선보였다. 이 작품은 청춘의 사랑과 우정을 담아내며 다양한 세대 간의 조화를 이루는 스토리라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최현욱은 동료 배우들과의 케미스트리 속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휘하며 연령 차이가 큰 배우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 최현욱이 맡은 문지웅 캐릭터는 그의 섬세한 감성과 따뜻한 인간미를 잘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작품을 통해 그는 단순한 신예 배우를 넘어 다양한 연령층의 관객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배우로 자리매김하는 데 성공하였다. 그의 연기에는 진솔함과 청춘의 아련함이 녹아있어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을 만한 이유를 분명히 보여준다. 6. OTT 드라마 약한 영웅 클래스 1에서의 액션 연기. 최현욱은 OTT 플랫폼 웨이브의 오리지널 드라마 약한 영웅 클래스 1에서 안수호 역을 맡으며 액션 연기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였다. 이 작품에서 그는 단순히 감성적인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자연스러운 액션 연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최현욱의 안수호는 누구보다도 현실적인 움직임과 강렬한 눈빛을 통해 극의 긴장감을 높였으며 그 결과 2023년 제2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와이낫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다. 이와 같은 액션 연기는 그가 단순한 로맨스나 청춘 드라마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줄 수 있음을 증명한다. 특히 최현욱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완성도 높은 군인 연기를 선보인 작품 D.P. 시즌2에서도 이러한 연기력을 엿볼 수 있다. 그는 2002년생 미필임에도 불구하고 군인 역할을 맡아 그 나이를 잊게 만드는 몰입도 높은 연기를 보여주며 관객과 평론가들 모두에게 놀라움을 선사하였다. 7. 넷플릭스 D.P. 시즌2에서의 군인 연기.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D.P. 시즌2는 최현욱에게 또 다른 도전의 장이 되었다. 이 작품에서 그는 GP 수색중대 분대장 신하리 역을 맡아 짧은 분량임에도 불구하고 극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다. 군인의 엄격한 현실과 내면의 갈등을 섬세하게 표현한 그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 이상의 몰입감을 선사하며 시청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다. 특히 최현욱은 그의 나이에 비해 성숙한 연기력으로 군인의 냉철함과 따뜻한 인간미를 동시에 보여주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역할 소화에 머무르지 않고 현실적인 군인 이미지와 더불어 청춘 배우로서의 다채로운 매력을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8. 다채로운 작품 활동과 광고, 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미디어 활동. 최현욱은 드라마뿐 아니라 광고, 방송, 라디오, 뮤직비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출연작 목록은 웹드라마, 지상파 드라마, OTT 오리지널, 그리고 유튜브와 라디오 프로그램까지 아우르며 각 매체마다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특히 2021년 SBS 드라마 모범택시와 라켓소년단을 통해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린 후 2022년부터는 TVN의 25, 21, 웨이브의 약한 영웅 클래스 1, 그리고 넷플릭스의 D.P. 시즌2 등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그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 또한 광고 분야에서도 요넥스, 허쉬, 메가스터디 교육, NH투자증권 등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 앞장서고 있다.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는 그의 유쾌하고 자연스러운 진행 모습이 돋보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다채로운 미디어 활동은 최현욱이 단순한 배우를 넘어 다양한 영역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잘 보여준다. 9. 개인적 취미와 패션 감각. 배우 최현욱은 연기 외에도 다채로운 취미와 패션에 대한 관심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여행과 각종 운동, 액션 연기 등 신체 활동을 즐기는 그는 건강하고 활기찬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데에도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그의 패션 감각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음식 사진은 물론 다양한 패션 스타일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독특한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다. 배우로서의 프로페셔널함과 동시에 자유롭고 개성 넘치는 스타일은 젊은 세대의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준다. 그의 스타일은 각종 광고나 화보 촬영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이는 그가 단순한 연기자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매력을 발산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배우들 사이에서도 최현욱의 왼쪽 눈에 있는 속쌍꺼풀은 그의 독특한 외모 요소 중 하나로 팬들 사이에서 훈훈 귀요미라는 별명과 함께 긍정적으로 언급되고 있다. 이러한 세세한 외모의 매력까지도 그의 인기를 견인하는 요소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다. 10. 논란과 위기 극복 성숙한 자세와 반성의 모습. 배우로서의 삶은 늘 빛나는 순간만 있는 것은 아니다. 최현욱 역시 논란과 위기를 겪으며 그 과정에서 성숙한 자세와 반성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2023년 10월 길거리에서 흡연 후 담배꽁초를 무단 투기한 장면이 포착되면서 사회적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다. 당시 그의 행동은 폐기물 관리법 위반으로 지적되었으며 이에 따라 과태료 처분까지 이루어졌다. 논란이 확산되자 최현욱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자필 사과문을 발표하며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앞으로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겠다는 소속사의 입장과 함께 진심 어린 사과의 뜻을 전했다. 이 사건은 그가 아직 배우로서 성장하는 과정에 있음을 보여주는 한편 책임감 있는 자세로 위기를 극복하려는 의지를 나타낸다. 또한 2024년에는 SNS에 실수로 전라 노출 사진이 게시되어 또 다른 논란이 불거졌으나 곧바로 삭제하고 추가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는 모습에서 그의 성숙하고 차분한 대응 방식을 엿볼 수 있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자기 관리와 성찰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점은 팬들뿐 아니라 대중에게 신뢰감을 심어주는 중요한 요소이다. 배우 최현욱, 앞으로의 도전과 미래. 최현욱은 어린 시절부터 스포츠와 연기, 다양한 미디어 활동에 이르기까지 여러 방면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루어온 배우이다. 그의 연기력, 패션 센스, 그리고 다양한 취미와 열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의 결과임이 분명하다. 지금까지 소개한 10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은 단순한 데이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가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작품 활동과 사회적 책임을 다할 배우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연예계는 늘 경쟁이 치열하고 위기와 논란도 함께 따라오는 영역이다. 그러나 최현욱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늘 성숙한 자세와 진정성 있는 태도로 위기를 극복하며 자신만의 길을 차분하게 걸어가고 있다. 그의 배우로서의 여정은 단순한 한순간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다양한 시도 속에서 새로운 도전들을 마주하고 있다. 더욱이 최현욱은 여러 매체에서 다양한 역할을 소화해내며 앞으로도 지상파, OTT, 그리고 광고와 방송 등에서 폭넓은 활동 영역을 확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새로운 작품에서 어떤 매력적인 모습을 선보일지, 그리고 어떤 도전을 통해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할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 결론, 다채로운 매력의 집합체. 배우 최현욱. 배우 최현욱은 단순한 신예 배우를 넘어 다양한 경험과 재능을 바탕으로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인물로 성장하고 있다. 야구선수로 시작한 그의 스포츠 정신, 웹드라마를 통해 선보인 첫 연기 도전, 그리고 지상파와 OTT를 아우르며 점점 더 확장되는 연기 스펙트럼까지 그의 삶은 하나의 드라마와 같다. 그의 인생에는 빛나는 순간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논란과 위기를 맞닥뜨리며 그 과정 속에서 더욱 성숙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책임감 있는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준다. 또한 패션과 다양한 취미 활동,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최현욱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다지고 있다. 그의 다채로운 활동은 앞으로도 한국 연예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끊임없는 영감을 제공할 것이다. 이처럼 배우 최현욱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 이상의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그의 앞날에는 더욱 빛나는 작품들과 새로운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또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기대하며 그의 연기와 인생 스토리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 최현욱의 매력 10가지 흥미로운 사실 요약. 스포츠 열정과 야구 경험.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야구에 열정을 쏟았으며 전국 중앙야구대회에서 우승과 도루상 수상으로 팀워크와 리더십을 배웠다. 웹드라마 데뷔. 2019년 웹드라마 리얼 타임 러브를 통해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뎠으며 초기 작품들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지상파 드라마 모범택시에서의 인상 깊은 연기, 악랄한 학교폭력 가해자 역할을 소화하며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라켓소년단에서의 새로운 변신, 배드민턴 선수 나우찬 역을 맡아 청춘의 열정과 친구들과의 케미스트리를 통해 신선한 매력을 선보였다. 25, 21에서의 로맨틱 감성, 순정적인 문지웅 역을 맡아 동료 배우들과의 조화로운 케미와 따뜻한 감성을 통해 관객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OTT 드라마 약한 영웅 클래스 1에서의 액션 연기, 안수호 역으로 자연스러운 액션 연기를 선보이며 2023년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와이낫상을 수상하는 등 새로운 도전을 성공적으로 이뤄냈다. 넷플릭스 DP 시즌2에서의 군인 역할, GP 수색중대 분대장 신하위 역을 맡아 짧은 분량 속에서도 군인의 내면과 현실감을 생생하게 표현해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다양한 미디어 활동, 드라마, 광고, 방송, 라디오, 뮤직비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 활약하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과 다채로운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패션 감각과 개인 취미, 여행, 운동, 액션 연기 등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뛰어난 패션 센스로 대중들에게 트렌디한 이미지를 선보이고 있다. 논란 극복과 성숙한 자세, 여러 위기 상황 속에서도 책임감 있는 태도와 진솔한 사과를 통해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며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마무리하며 배우 최현욱은 그가 겪은 다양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는 배우로 앞으로의 작품 활동과 인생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그의 열정, 도전 정신, 그리고 성실함은 단순히 연기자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을 진솔하게 보여주는 소중한 이야기이다. 이 기사가 독자 여러분께 최현욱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의 매력에 빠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새로운 작품과 도전에 대한 기대를 함께 나누고자 한다. 최현욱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배우의 전기가 아니라 청춘의 열정과 도전, 그리고 삶의 희로애락을 담은 하나의 드라마이다. 우리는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한국 연예계에 지속적으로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기를 기대한다. 이처럼 배우 최현욱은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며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생애와 경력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계속될 것이다. 여러분도 그의 다양한 작품과 활동을 주목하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또 다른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란다.